최근 MBN 임원황 프로그램에서 탁월한 재능과 사랑받는 가수 이찬원이 특별 자문관 역할을 맡았습니다. 프로그램 촬영은 카리스마 넘치는 스타 사랑린, 뛰어난 김다현, 그리고 역동적인 전유진 등 다양한 친숙한 얼굴들을 한자리에 모으는 풍부하고 다양한 경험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찬원은 이미 인상적인 재능으로 인정받은 김다현과 전유진에게 보이스 트레이닝을 주는데 특별히 집중했습니다. 김다현과 전유진 모두 탁월한 재능을 가진 개인들이지만 이찬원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것은 김다현이었습니다. 김다현이 무대에 서서 그녀의 목소리의 전 범위와 뛰어난 아름다움을 선보이자 이찬원뿐만 아니라 방 안의 모든 사람들이 그녀의 특별한 재능에 휩쓸렸습니다. 김다현의 목소리는 청중의 감정을 사로잡는 독특한 힘을 가지고 있어 깊이 감동적인 경험을 만들면서도 강렬하고 복잡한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김다현의 매혹적인 공연이 끝난 후에 깜짝 놀란 침묵 속에서 아무도 그들의 감정을 표현할 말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침묵을 깨고 말한 것은 이찬원이었는데 깊게 숨을 내쉬며 나는 다현에게 더 가르칠 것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발언으로 방안은 충격의 파도가 휘몰아쳤고 김다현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의 얼굴이 놀람으로 가득 찼습니다. 김다현은 그녀의 겸손함에서 자신이 어떤 실수를 저질렀다고 생각하고 자신의 선배인 이찬원을 어떻게든 기분 나쁘게 했다고 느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이찬원은 실망이나 분노가 아닌 깊은 존경심에서 말했습니다. 말하면서 마음에서 흘러나오는 그는 다현아, 너무 멋져. 나는 너에게 더 가르칠 것이 없다. 너는 이미 트로트 음악의 대가이다. 라며 높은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러한 칭찬의 말에 김다현은 그녀의 기쁨을 숨길 수 없었고 그의 관대한 칭찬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의 재능을 인정받아 김다현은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는 그녀의 능력과 재능을 인정받은 것에 대한 깊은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이는 이찬원 자신이 그녀의 트로트 음악에서의 뛰어난 성과를 공식적으로 인정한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의 칭찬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고 그는 그녀에게 진심 어린 가치 있는 조언을 나누었습니다. 당신의 길을 확고히 걸어가고 계속 성장하라며 그녀를 격려했습니다. 이찬원의 지지와 격려는 단순히 영감을 주는 말뿐만 아니라 김다현에게 강력한 동기부여도 되었습니다. 선배인 이찬원의 격려로 김다현은 앞으로 나아가고 그녀의 음악 경력에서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이 순간은 그녀의 여정에서 중요한 시점이었고 그녀가 그녀의 기술을 계속 연마하고 더 높은 곳을 향해 노력하는데 필요한 확신과 인정을 주었습니다.